띠라리. 나왔다. 나왔다. 아, 어디로 가야 되냐 이제. 덥니? 아, 어디로 가야 되는겨? 뭐야 얘. 와우! <laughs> 대단합니다. 대단한 비행이군요. 에휴, 여긴 어디? 난 누구? 아니, 저기 가야 되는데. 허이차. 야, 쪼로뚜, 아, 쪼로뚜래. 저기 한번 가볼까? 와! 진짜. 아니, 나 저기 가야 되는데? 그냥 제 캡처 말고 그냥 갈까? 아닌가? 제 캡처해야 되나? 추아. 또 멋지게 실패. 오, 됐다! 야, 됐다! 근데 어떻게 감? 야, 이거를 어떻게 가지? 잠깐만. 아이차. 아, 제일 가까운 데 가자. 바위산 꼭대기. 잠깐, 바위산 꼭대기 거기 아니야? 휴. 예삐야 고생이 많다. 미안하다. 응. 아휴. 달려. Yes. 따따따. 다음 거기 가야 되는데. 위에서 상점이 보이는데. 여기 여기 여기. 안 되니? 어, 여기 있는데? 여기 위에 있는데? 어떻게 가지 여기? 열려있는 데가 없는데. 와우. 홀리 모.
와우야. 난 어디로 가야 되니? 어, 저기 있네? 아니야, 따라오지 마. 어, 따라오지 마. 아니야. 어, 따라와라. 어, 따라와. 못 잡죠? 아이고. 따따디다드다. 저기 파움이 있는데 저긴 어떻게 가냐? 휴, 진짜. 뭐라는겨. 잠깐만, 이번엔 시야 잘 보고 가야 돼. 아까처럼 어이없게 동네배 떨어지면 아우 진짜. 우후. 근데 이건 먹어야 돼. 잠깐만. Yes! 한 개 남았어. 한 개 공짜로 주실 분? 넌, 넌 필요 없다 이제. 많이 가지고 놀았다. 아, 파워문이 또 어디 있을까요? 바위산 꼭대기. 어디서 파워문 소리가. 없는데? Yes, 가자. 괜찮아, 파워문 먹으면 풀피 되니까. 후차. Yes. 오케이. 다 됐어. 아, 드디어 갈 수 있게 됐다. 가야 돼 또? 아유, 진짜. 귀찮다, 귀찮아. 난 워프 될 줄 알았지. 어, 어디로 가?
안녕 친구. 아따가 환영 인사가 좀 번거롭다. 응? 인정? 뚜트라따 뚜트라따 티트라따 띠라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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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따라따 띠따라따 체력이 밖에 없음. 나는 어둠의 숲으로 진입. 이거 어느 숲이냐? 어느 숲인지 모르지만 일단 튀임. 열 개 다 모았다 됐냐? 그러니까 너는 입이 조금 고급인 것 같다. 나 이게 다 빠졌네. 어? 잠시만요. 어디세요가 소리됐다. 이제 나는 여기서 고생을 안 해도 된다. 가보자, 도시왕국으로. 아휴, 힘들었다. 띠다 디다다 띠따라따따 띠따라따 띠따라따 뚜따라따 뚜 뚜따라따 띠띠띠띠띠띠띠 띠띠띠띠띠띠띠띠. 나 구르기 알아, 구르기 알아, 구르기 안다고. 파움네임으로 발전됐다고? 그럼 거기는 파움을 내가 다 들어가야지. 근데 왜 이렇게 심상치가 않지? 아우, 무서워. 네가 전기를 다 핥아먹고 있니? 아우, 쿠파베다.